계속 몬스터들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오.
좀비런 말고 다른 것들도 만들고 있는데 외계인이 나오는 에일리런, 늑대가 나오는 와일드울프, 프랑켄슈타인도 좋아요.
네, 안녕하세요. 솔꿈사이의 MC 뚜벅이입니다. 헬조선, 지옥반도 이런 얘기 많이 들리잖아요. 점점 불안감과 우울감이 커져가는 시대입니다. 현대인들의 우울감을 치료하기 위해서 좀비 테라피를 개발한 남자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간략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이색 스포츠 달리기 행사인 좀비런 기획하고 대한민국 전역에 많은 젊은이들을 감염시키고 있는 좀비런의 기획사 커무브의 대표 원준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커무브는 어떤 일을 하는 회사인가요?
사람들의 더 재밌는 스포츠 문화를 전파하는 그런 스포츠 문화 프로덕션이에요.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더 건강해질 수 있을까? 다들 스트레스 많이 받고 다들 힘들어하는데 운동만이 답이다. 근데 그 운동이 좀 더 재밌었으면 한다. 이런 바람에서 스포츠 문화를 새롭게 만들고자 하는 생각에서 회사를 만들었습니다.
왜 하필 좀비인 거예요?
그 사람들이 운동을 하려면 되게 많은 유인이 필요하잖아요. 같이 할 친구가 있다거나 아니면 가까운 곳에 헬스장이 있다거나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가장 중요한 건 운동이 재밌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좀비가 나를 쫓아와서 날 잡아먹으려 하면 어떨까, 그렇게 시작이 된 거죠.
원래 다른 회사 co-founder로 있으시다가 나와가지고 다시 창업을 하시게 되셨어요. 왜 창업을 또 이렇게 하시게 되셨는지.
첫 번째 창업은 되게 좋았어요. 투자도 받고 exit도 했어요. 제가 다 한 건 아니지만은 그런 어떤 즐거운 과정을 경험하면서 이제 내가 직접 내가 생각하는 아이템들을 실현하는 사업을 하면 어떨까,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한 거죠. 물론 학점이 안 좋았던 것도 같은 생각이 있었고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었습니다.
<laughs>
더 이상. 예.
저한테는
학점 뭐
두 번째 사업한다고 하더라도 처음에 되게 막막하잖아요.
그렇죠.
그 막막할 때 혼자 어려웠을 텐데 도움을 주신 분들이 있나요?
아주 많은 사람들한테 도움을 받았습니다. 제가 경영학회에 있었는데 경영학회에 컨설팅 펌을 지향하는 친구들이 많이 모여 있었어요.
네네.
굉장히 어떤 사업계획서나 플랜들을 잘 수립하기 때문에 친구들한테 도움을 받았던 적도 있고, 다른 사회적 기업에 근무하던 CG원에 근무했던 박지선 이사의 합류가 좀 결정적이었습니다. 퇴사하고 나서 쉬고 있는데 사무실에 와서 한 번씩 그냥 뭐 밥이나 같이 먹자.
안 그래도 가슴 아파서 힘든 사람에게 가슴 아픈 창업의 길로
아, 그렇게 저를 나중에 원망할 줄 몰랐어요.
<laughs> 이분이 합류하게 된 그런 결정적인 매력 포인트나 그런 게 있으신가요?
저를 신뢰한 부분이 있었겠죠? 고용인과 피고용인의 관계로만 바라본 것도 아니고 일적으로만 바라본 게 아니라 친구 대 친구로서 있으면서 저도 제 어려운 얘기를 잘 많이 해서 저희 이야기, 저희 문제의 솔루션을 만드는 데 같이 참여하게 만들고.
간접적으로 아이디어도 얻고.
그쵸.
진짜 가장 힘들었을 때 그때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때 언제였는지.
세월호 때 저희는 전국 5개 대도시 지역에 축제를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이것들이 모두 행사가 취소가 되어서 꿈 많던 청년에서 갑자기 빚쟁이 청년이 된 거예요. 빚이 하루아침에 눈 뜨고 나니까 생겼는데 이걸 어떻게 앞으로 나아갈지 고민하는 과정이 조금 힘들었었어요.
마치 이상민처럼.
제가 미리 그때 알았다면 정말 저의 롤모델이었을 겁니다. 앞으로도 조심스럽게 언젠가 롤모델이 안 되었으면 하는 생각만 갖고 있고, 네, 멋지다고 생각해요.
네네네. 그 웃음.
<laughs>
<laughs>
제가 이거 한번 유도에 따라서 해드리고 싶은데 제가 잘 못해서 많이 울렁거리네요.
아, 예. 혹시 앞으로 더 연결되고 싶은 그런 사람들도 있나요?
저희 사업이 사람들을 생생한 체험을 통해서 그래서 평상시에 경험하지 못한 어떤 건강한 일탈을 제공하는 거거든요. 지금은 축제를 만들고 있고 앞으로는 이제 실내 체험 전시장 그리고 여행 상품 이렇게 계속 만들어 갈 거예요. 저희 꿈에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독특하면서 나름의 역량들을 갖춘 좋은 인재들을 많이 만나고 싶습니다. 더 연결되고 싶은 사람들이 있어요. 저의 꿈에 함께 할 수 있는 많은 투자자들을 만나고 싶습니다.
투자를 한 번도 안 받으셨다고.
민간회사에서 투자 받은 적도 있는데 그냥 프로젝트성으로 투자를 받았어요.
네네. 아, 네네네.
행사 한 회, 몇 회 이런 식으로 되는데 그냥 그런 식으로 운영하지 않고 아예 회사 전체에 투자를 받아서 이제 앞으로 중국에 진출할 때 그리고 그때 이제 더 많은 비용이 필요할 때 그때를 대비해서 좀 추진할 계획이에요. 네.
오늘따라 조금 노잼인 것 같은데.
네.
네.
노잼 아니에요.
너무 진지하신 것 같은데.
인터뷰를 잘 못 따셔서 그래요, 그거.
아, 그래요?
저는 이 정도 가지고는 안 돼요.
<laughs> 아, 정말요?
네.
아. 커무브의 현재와 꿈은?
커무브를 통해서 새로운 컨셉의 테마파크를 만들어 갈 거예요.
오.
기존의 놀이기구들이 가득 찬 곳이었다면 되게 다양한 놀이들이 있고 저희들이 기획한 새로운 형태의 어떤 스포츠들, 게임과 스포츠가 더한 G스포츠를 테마파크 형태로서 많이 만들어서 아시아 전역에 공급하는 것들을 만들고 싶은 게 제 꿈이에요. 지금은 테마파크가 있진 않지만은 중국을 포함해서 아시아 전역의 여러 지역의 축제 형태로 콘텐츠들을 계속 공급해 나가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여러 파트너들 만나면서 계획을 짜고 있어요. 앞으로 갈 길이 먼데 한번 해봐야죠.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현대인들의 우울감을 치료하기 위해서 좀비 테라피를 개발한 남자, 커무브의 원준호 대표님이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